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천이십일 년 건설재료 세 번째 시간 주의사항, 시험 볼 때 주의사항 어떠한 어떠한 사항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합격의 영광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입니다. 수험자 유의사항 시험지, 시험지에 보시면은 이 번 이렇게 해서 수험자 유의사항이죠. 유의사항을 고려하여 요구사항을 완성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항목별 배점은 잔골재 밀도시험이 삼십 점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멘트의 비중시험이 이십 점 되겠습니다. 잔골재의 밀도시험이 더 분포가 높다, 점수가 높다, 이렇게 알고 출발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수험자 인적사항, 인적사항은 흑색 필기구, 흑색 필기구만 사용을 해야지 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흑색 필기구를 사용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중간에 연필이나 아니면 빨간색, 청색을 사용하시면은 아니 되옵니다. 아셨죠 여러분? 흑색 필기구만 사용을 해야지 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계산 문제는 계산 가정 그리고 답이라는 계산 가정과 답을 정확히 작성해야 하며, 계산 가정이 틀린 경우는 영 점 처리됩니다. 계산 과정을 꼭 써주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잔골재 밀도 시험이나 시멘트 밀도 시험을 할 때 계산 문제는 최종값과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하나, 개별 문제에 소수 처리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을 경우 당연히 그 요구사항의 문제의 요구사항에 따라 주셔야지 되죠. 자, 문제의 특수한 성격에 따라 정수로 표기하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반올림한 값이 영이 되는 경우 첫 유효 숫자까지 기재하되 반올림하여 기재하여야 합니다. 자, 여기 얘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 있는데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을 하라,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가령 계산값이 영 점 이삼오가 나왔어요. 하면은 여기에서 반올림 해야지 되지요. 자, 영 점 이사가 되는 겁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이렇게 표현하라 하면은 이렇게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답의 단위가 없으면은 오답으로 처리됩니다. 단위, 단위는 꼭 써 주셔야지 되는데요.
단위가 문제 시험지에 별도로 요구사항 단위가 주어졌을 경우에는 단위를 굳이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답안 정정 시에는 정정하고자 하는 단어에 두 줄을 쫙쫙 긋고 다시 작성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수정하려고 하는 내용에 화이트 펜이나 아니면은 수정액으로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안 되고요. 두 줄로 이렇게 그어 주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건설 재료 시험을 볼 때 우리가 케이에스 규격에 의해서 산업 표준에 의거해서 시험 보야지 되고요. 시험하는 기구는 당연히 유리이기 때문에 조심하여 다루고 시험 중에 일체 일체 잡담을 해 주시면 안 되죠. 각 시험은 일 회를 원칙으로 하여 제한 시간 내에 수험자의 의향에 따라 이 회 이상 실시하여 평균값을 취하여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일 회 한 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도 되는데 시간이 남을 경우 한 번 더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 회 실시해서 평균값을 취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주의사항, 우리가 시험 볼 때 시험 중 수험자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당연히 준수를 해야지 되죠. 그리고 작업 복장 상태, 정리정돈 상태, 안전 상태에 대해서 채점이 됩니다. 태도 점수가 되겠죠. 작업에 적합한 복장과 마스크를 착용을 해야지 됩니다. 해서 자, 그러면은 다음 사항에 대해서는 채점을 제외되오니 자, 어떤 사항에 대해서 채점을 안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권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리고 실격하는 경우가 되겠지요. 자, 기권은 하다 마른 게 기권이 되겠고요. 실격은 전 과정에 응시하지 아니한 경우에서 실격이 됩니다. 우리가 건설 재료 시험 같은 경우는 전 과정 필답 시험과 작업형 시험이 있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응시를 안 했다 하면은 당연히 실격이 되고요. 시험의 전 과정 중 수행하지 아니한 경우, 자, 응시 필답과 작업형 두 개 다 응시를 해야지 됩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번 시간에 여러분 이렇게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필답시험, 건설재료시험에 있어서 여러분이 고민되고 있는 게 필답시험이죠. 자, 한국건설교육원 교육시스템의 건설재료 동영상 교육이 있습니다. 필답시험 대비 동영상 교재를 공부를 하시고 동영상 교육을 받으시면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요, 건설재료 시험 출제 기준에 의거해서 일 강부터 이십사 강까지 필답 시험 대비 동영상 교육이 있죠.
자, 이것 가지고 준비를 해 주시면 여러분 충분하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건설재료 다음 시간에는 실기시험, 실기시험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감사합니다.